오케이, 발이 잘 나왔어. 계란도 나오고 바나나도 나오고. 나이 태용티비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은 오티 원태용 채널이요. 저 신호가 와야 되는 게 일단은 초점을 맞춰놓고. 좋아, 좋아. 음.
저는 근데 여기 그냥 바로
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음, 오케이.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. 기다려 보면 또 뭐가 나오겠지.
앉아, 앉아가, 앉아가 해라.
음. 어, 됐네. 오케이. 됐어. 됐어.
아, 팔팔팔 안 나오네.
자, 보자. 이거를 어떡하냐. 보자.
아, 발로 이렇게.
손을, 손을 옆으로 조금 더 가봐라. 손을 조금.
자, 이제, 자, 잠깐만요. 자, 여러분들 채팅하셔도 돼요. 편하게 해요. 편하게. 나 편하니까. 나 맨발로 편하잖아. 방송 편하게 하잖아. 여러분들도 편하게 해. 뭐, 눈팅만 하고 그래요. 뭐 말하면 되지. 하고 싶은 말 있으면. 채팅글 남겨봐. 내가 읽어줄게요. 댓글. 응. 자, 오늘, 어, 저기 뭐냐. 여기 공기가 너무 좋아요.
화장실 가는 게 더 빠르겠다.
손이 혼자 쉴 수 있겠나? 아빠 안 도와줘도 돼?
자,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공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 공기를 내가 전해드릴게요. 어떻게 전해주냐고요? 이렇게 방송 보는 걸로. 야! 화면으로 영상으로 내가 에너지를 팍. 오, 좋아, 좋아. 자, 먹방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어, 긍 랄랄랄랄랄 거는 품감사. 우리는 건강해, 행복해. 아, 이게 라이브 방송 두 개를 켜버리니까 이게 한 개가 네 개 걸려. 아이고, 이거 안타까운 현실이요. 한 개 네 개 걸려버렸어요. 지금 태용먹방티비 네 걸려버렸어. 다시 연결했는데 이게 잘 돼야 될 텐데 안 되네. 시간을 좀 가면요.
하나는 지가 게임 한번
잠깐만요. 다시 연결했어. 이거 일단 음소거 제거했고, 자, 이거는 잠깐 꺼.
여러분 잠깐 기다려요. 이 방송 잠깐만 끄고 먹방. 그리고 태용 먹방 먼저, 아, 이 방송에서 먼저 먹방을 하고 태용 먹방 다시 하는 쪽으로 해야 되겠다. 자,
못
어, 먼저 바나나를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나나. Thank you. I will eat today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자, Korean best of best food. 바나나. Korean 바나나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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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필리핀산. 어, 에이에스엠알. 귀 기울여 주세요. 자, 샤, 샤, 샤.
선영아 여기 그제? 또 하나 더.
음, 음. 우와. 와, 맛있네. 음. 와, 맛있어. 음. 와. 와. 바나나 맛있다. 음. 음. 와, 최고. 음. 바나나 입에서 살살 녹네. 음. 음.
내가 안경을 안 가놔가지고 안경을 안.
바나나를 좋아한다 일 번, 안 좋아한다 이 번. 투표 한번 해봐요. 어. 바나나를 Do you like banana? 바나나를 좋아하나요? 자, 설문조사 시작했어요.